안녕하세요. 월간 융합영상연구회 진심입니다. 이번에 저희는 특수학급에서 활용할 수 있는 에듀테크를 반영한 진로와 직업 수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융합 수업은 다음과 같은 목차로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에이아이 융합 수업 계획안 소개, 다음으로 Teachable machine을 활용한 분리수거 교육활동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현장에서 적용 가능한 수업 계획안을 소개하겠습니다. 수업의 주제는 분리수거 표시 라벨을 분류하고 재활용 쓰레기를 배출하는 교육활동입니다. 상세한 수업 계획안은 다음과 같습니다. 특수교사가 중학교, 고등학교 특수학급에서 활용할 수 있는 수업 계획안입니다. 총 수업 차시는 육 차시이며 그중 삼 차시 수업 계획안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과목은 진로와 직업 교과와 정보통신기술 교과의 융합교육으로 특수교육 교육과정 기본교육과정으로 재구성하였습니다. 주제는 지역사회 직업탐색 청소직무편입니다. 관련된 기본교육과정의 성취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수업은 환경교육과 관련된 교육과정 재구성으로 진로와 직업교과, 정보통신기술 교과의 기본교육과정 성취기준 내용을 반영하였습니다. 두 가지 교과목의 성취기준을 융합한 재구성과 함께 에듀테크 활용 수업으로 Teachablemachine 활용하여 분리수거 분리배출 활동을 핵심으로 교육활동에 적용하였습니다. 수업의 흐름은 배움 열기, 배움활동 전개, 배움 정리로 계획해 보았는데요. 가장 중요한 배움활동 전개에 대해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활동으로 활동 일에서는 분리수거 배출 표기와 방법을 알기, 교사 제자 학습지로 분리배출 표기 라벨을 알고 분류하고 생성형 에이아이로 분리배출 표기 라벨과 관련된 생활소품을 확인합니다. 두 번째 활동은 활동 일에서 배운 내용을 토대로 우리 교실 쓰레기 분리수거하기입니다. 우리 교실 재활용 쓰레기를 모아 교사 제자 학습지를 수행하고 모둠별로 Teachable machine을 이용하여 재활용 쓰레기를 분류하는 활동입니다.
활동 이의 핵심 Teachable Machine을 현장에서 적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Teachable Machine을 통하여 분리수거 머신러닝 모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해당 과정을 통해서 학생들이 즐겁고 효과적으로 분리수거 학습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사이트를 활용하기 전에 준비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 활동에서 배운 분류표에 따라서 학생들이 재활용품의 사진을 찍거나 인터넷에서 사진을 찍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폴더에 따라서 학생들이 찾은 사진 또는 찍은 사진을 분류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머신러닝 모델은 다양한 사진, 다양한 사례가 있을수록 더 정확하게 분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사진, 다양한 사례의 사진을 넣을 수 있도록 하면 좋습니다. 준비가 끝나면 머신러닝 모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미지 프로젝트 중 표준 이미지 모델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머신러닝 모델을 학습시키는 과정은 간단합니다. 클래스의 첫 번째 활동에서 학습한 분리수거 이름을 적어주고 각각의 분리수거 표에 따라서 사진을 넣어주면 모델을 학습시킬 수 있습니다. 학습한 모델이 웹캠 또는 사진을 통해서 어떻게 분리수거가 되는지 결과값을 내보내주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섯 가지의 분류표를 통해서 클래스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여섯 가지 클래스가 만들어지면 웹캠을 통해서 직접 여러 가지 이미지를 보여줄 수도 있지만 저는 사진을 모아놓은 것을 가지고 업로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각각의 분리수거에 맞게 사진을 업로드 해줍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진의 다양성이 많을수록 모델이 학습을 더 잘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많은 사진을 모을 수 있도록 꼭 지도해 주세요. 인터넷에서 사용하는 이미지뿐만 아니고 학생들이 실제로 먹은 음료나 과자 봉투 등을 직접 사진을 촬영하면 더 좋은 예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는 분리수거장에서 다양한 물품들의 사진을 찍어서 업로드하는 것도 좋은 방안이 될 것 같습니다. 학생들이 다양한 재활용품의 사진을 모으고 분류하고 또 머신러닝 모델에 학습시키는 과정을 통해서 분리배출에 대한 반복학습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미 분류가 되어 있는 사진들을 한 번에 업로드를 하였는데 선생님들이 활용하실 때에는 다양하게 섞여 있는 재활용품 사진을 학생들이 하나씩 분리하여 끌어다 놓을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즐거운 수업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분리배출 목록에 따라서 사진이 모두 업로드가 되면 모델 학습시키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모델이 모두 학습을 완료하면 미리 보기를 통해서 웹캠 또는 사진을 통해 결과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몇 가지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우유팩을 보여주었을 때 종이팩 또는 종이로 인식합니다. 더 정확한 값을 위해서는 많은 사진이 필요합니다. 플라스틱 그릇은 플라스틱으로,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주는 서류 문서는 종이로 인식하여 출력합니다. Teachable machine을 활용한 분리배출 수업은 어떠셨나요? Teachable machine 사이트를 활용하여 오늘 수업 주제인 분리배출뿐만 아니라 여러 학습 주제를 적용하여 학생 주도의 디지털 기반 수업을 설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수업 사례가 선생님들의 수업에 의미 있게 사용되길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